중요한 거 두 문제가 남았는데, <clears throat> 자, 구 번을 이제 보게 되면 구 번하고 이제 십 번 문제가 남았는데, 사실은 구 번 문제가 시험 문제 잘 나오고 십 번 문제는 어떻게 보면 어, 상용 로그에 대한 어떤 활용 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구 번 문제 봅시다. 구 번 문제 보게 되면 첫 번째 문제가 십부터 x가 백까지 낸다. 아, 이렇게 주어져, 주어졌어, 이렇게. 십도 아니고 백도 아니야. 로그 x의 가수와, 얘들아, 로그 x의 가수와 로그 x의 세제곱의 가수가 같대. 가수가 같다라는 말, 잘 들어. 가수가 같다라는 말이면 이런 얘기가 될 수 있어. 어? 소수에 있는 값이 같다. 이거 소수 우리가 계산하고 싶어? 안 계산하고 싶어? 안 계산하고 싶잖아. 그럼 소수를 어떻게 하면 되지? 없애줄 수 있는 방법. 빼면 된다. 빼면 뭐만 나오지? 정수 나온다라는 걸 이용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이거 n 알파, n 플러스 알파. 이게 놓는 거야. 영부터 알파가 일 사이. 그런데 이거 로그 x의 세제곱은 삼 로그 x가 되거든. 그지? 삼 로그 x. 그러면 얘는 삼에 이걸로 표현할 수 있잖아. n 플러스 알파요. 이렇게 표시할 수 있지. 그지? n 플러스 알파요. 라고 표시할 수 있는 상황이 된단 말이야. 그러면 선생님이 아까 전에 그랬잖아. 두 개를 빼면 뭐가 나온다? 정수 나온다. 그지? 정수 나온다. 그러면 로그 x라고 얘기하는 것을 가지고 이렇게 놓고 이제 문제를 풀어갈 수 있는 거야. 원래는 이렇게 해야 돼, 얘들아. 삼 엔 플러스 삼 알파요 라고 얘기해놓고 알파 값이 영부터 일 사이니까 삼 알파면 삼 알파가 삼 사이가 되겠지. 그럼 이 새끼가 가수로서 역할할 수 있니? 안 되니까 첫 번째 요게 삼 알파가 영부터 일 사이인 경우, 즉 삼 알파가 영부터 삼 알파가 일 사이인 경우라고 놓고 난 다음에, 아 그러면 삼 엔 플러스 삼 알파라고 얘기해서 얘가 지표와 가수로서, 두 번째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삼 알파가 이 사이라고 얘기한다면, 선생님 지금 되게 다양한 방법 풀어준 거야. 그러면 삼 엔 뭐야? 일 점 얼마 얼마잖아. 얘가 일 점 얼마 얼마. 그지? 그러니까 삼 엔 플러스 일에 더하기 뭐야? 삼 엔 마이너스 알 일 해야지. 아, 삼 알파. 삼 알파 마이너스 일 해야지 얘가 가소수 역할을 할 수 있다. 세 번째, 그 다음에 이부터 삼 알파가, 삼 알파가 삼 사이라고 얘기하게 되면 삼 엔 플러스 이에 더하기 이게 뭐야? 삼 알파 마이너스 이입니다. 그래서 이거 지표와 가수. 그럼 가수가 같다라고 놓고, 나 알파라고 놓고 난 다음에 문제를 찾아가도 상관없단 말이야. 그런데 너무 우리는 시간 싸움에서 문제를 풀어가고 있잖냐. 시간 싸움에서. 그러니까 뭔 짓을 하는 거냐면 이렇게 하는 거지. 아, 선생님 가수 같으니까 삼 로그 x에서 로그 x 빼요. 그럼 당연히 얼마 나와? 이 로그 x가 나오거든. 그지? 이 로그 x가 나오는데 이 로그 x가 당연히 뭐가 나와야 돼? 소수가 빠졌으니까 정수가 나온다. 그지? 그럼 어떻게 해요? 라고 얘기할 때 원래 주어진 조건에서 십부터 x가 백 사이라 그랬으니까 로그 x를 구하는 거야. 로그 x를 구하게 되면 얘는 일이겠지, 그지? 일, 일. 그 다음에 얘는 얼마지? 이겠지. 로그 다 씌워줬을 때. 이를 곱해. 그럼 이보다 크고 로그 x, 이 로그 x가 뭐야? 이 로그 x가 사가 되겠지? 그럼 얘가 정수라며, 얘들아, 정수. 그러면 이 로그 x가 될 수 있는 건 뭐밖에 없어? 삼밖에 없다고. 그지? 그러니까 로그 x 얼마? 어, 이분의 삼입니다. 라고 얘기해서 일 플러스 이분의 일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우리가 x값 구하시오. 그럼 지표와 가수 구하세요. 그럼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이야. 로그 x에. 그 다음에 x 구하세요. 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돼? 십의 이분의 삼승입니다. 라고 아주 단순하게도 구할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얘들아, 가수가 같다. 뭐 이용한다고 얘들아? 가수가 같다? 어, 뺐을 때 뭐가 나온다? 정수 나온다로 이용해야 돼. 선생님 방금 전에 지우, 지우고 있는 파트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한테 원리를, 가수가 같다라는 걸 어, 뺐을 때 소수가 나온다는 걸 이해 못하겠다. 그러면 이렇게라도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걸 알려주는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로그 x가 어, 지표가 삼이란다. 그 가수는 몰라. 그냥 노는 거지 뭐. 영부터 알파가 일 사이입니다. 이렇게 놓는 거야. 그런데 문제에서 로그 x하고, 얘들아, 로그 x하고 로그의 세제곱근 x하고 가수의 합이 일이래. 가수의 합이 일이래. 허허, 그럼 어떻게 하지? 가수의 합이 일이야. 그럼 이, 얘하고 얘하고 일 마이너스 알파겠지, 그지? 왜냐면 이, 얘 가수가 이 미만이야, 얘가. 삼 플러스 알파라면 얘는 당연히 삼 더하기에 어, 삼이 아니지. 뭔지 모르겠지만 저거 갖다가 정리하면 삼분의 일에 봐봐. 삼분의 일에 로그 x가 되잖아, 그지? 그러면 얘는 삼분의 일에 삼 더하기 알파가 되는데, 얘들아, 알파가 영부터 일 사이니까 사실은 그냥 말대로 따라가면 얘는 일 더하기 삼분의 알파잖니? 그지? 일 더하기 삼분의. 그럼 얘 가수하고 얘 가수가 일이라고 그랬으니까 이렇게 표시할 수도 있는 거야. 알파 더하기 삼분의 알파는 일입니다. 삼분의 사니까 알파는 얼마나? 사분의 삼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이고, 그때 x값 구하세요 라고 얘기하니까 여기다가 갖다 집어넣으면 되겠지. 그러니까 어, 삼분의 십이, 사분의 십이, 사분의 십오네, 그지? 사분의 십오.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는 x는 얼마 나와? 십의 사분의 십오 제곱입니다. 이렇게 구할 수도 있단 말이야, 이렇게. 그럼 다른 방법은 뭐 있습니까? 라고 얘기할 때 어떻게 하느냐? 이 두 개를 더하는 거지, 이거 두 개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두 개를. 그럼 얼마 나와? 삼분의 사에, 봐. 삼분의 사의 로그 x가 정수가 나오는 거잖아. 그지? 삼분의 사의 로그 x가 정수가 나온다 라고 얘기해서 문제를 풀어갈 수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런데 지표가 삼이다라는 거 알려줬으니까 x의 범위가 주어진다고. 지표가 삼이래. 그럼 얼마야? 로그 그러니까 십의 삼승보단 크고 얼마보다? 십의 사승보단 작은 거잖아. 그지? 맞니? 십의 삼승보다 커나갔고 십의 사승보단 작다라는 개념으로.
어, 맞죠? 그죠? 이렇게 돼야지 로그 x가 삼 점 얼마 얼마 나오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우리가 좀 전에 풀었던 것처럼 모양을 변경해서도 풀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지금은 정수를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것과 그냥 한번 풀어가는 방법으로 하나씩 하나씩 풀어줘봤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십 번 문제는 상용로그의 마지막 문제지, 활용 문제인데, 어떤 용액의 수소이온 농도를 얘들아, 이게 과학적인 어떤 거지, 화학적인 부분 H 플러스라고 얘기했을 때 산성도를 피에이치라고 얘기했는데, 얘들아 이렇게 피에이치라고 얘기했는데 로그의 H 플러스라고 얘기가 돼 있대. H 플러스. 사탕 한 개를 먹은 직후 채취한 타액의 피에이치는 육 점 육이었단다. 육 점 육. 그로부터 십 분 후에 채취한 타액의 수소이온 농도가 처음 채취한 농도의 오십 배이었을 때, 그지? 오십 배이었을 때, 어, 피에이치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돼 있잖아. 그럼 말대로 따라가는 거야. 처음이, 처음이, 그러니까 지금 사탕 먹은 직후의 피에이치가, 처음 피에이치가 육 점 육이 된다. 육 점 육. 그랬을 때, 그로부터 십 분 후에, 얘들아, 그로부터 십 분 후에, 정리하는 거지 뭐. 그로부터 십 분 후에 타액의 수소 이온 농도는 처음 채취한 수소 이온 농도의 피에이치 오십 배. 얘가 육 점 육 점, 그러니까 피에이치의, 피에이치 농도에다가, 얘들아, 곱하기 얼마 해주라는 소리야? 오십 배 해주라는 소리지, 그지? 맞아? 아, 피에이치가 아니라 수소이온 농도지? 수소이온 농도의 오십 배 곱하기 오십 배. 이렇게 된다는 소리야. 십 분 후에는. 십 분 후에는. 그러면 이런 말이잖아. 육 점 육이라고 얘기하는 걸 이용하는 거니까 육 점 육은 얼마? 마이너스 로그의 H 플러스가 된단 말이야. 처음 거야. 그런데 나중 피에이치를 구하라고 해서 나중 피에이치는 몰라요. 그지? 나중 피에이치 모르지만 마이너스 로그에 얘들아 얼마야? 오십 배라 했으니까 요렇게 하면 되겠지. 그지? 요렇게 하면. 그러면 쟤를 이제 어떻게 풉니까? 라고 얘기할 때 여기서 식 구할 수 있잖아, 식. 얘들아, 잘 봐봐. H 플러스 얼마 나오냐? H 플러스. 아, 십에, 아유, 계산하니까 십에 얼마? 마이너스 육 점 육이잖아. 그지? 됐니? 여기다 마이너스 육 점 육 집어넣으면 된다고. 그러면 마이너스 육 점 육 집어넣어서 십에 마이너스 육 점 육. 그러면 마이너스 로 오백에 오십에 곱하기 십에 마이너스 육 점 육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이것만 계산하면 되겠네. 맞지? 이것만 계산하면. 그러면 요렇게 진수니까 얘들아 마이너스로 묶어놓고 로그 오십인데 얘들아 주어진 조건에 로그 이밖에 없으니까 이분의 백이라고 쓰자고. 이분의 백. 그럼 오십이잖아. 그 다음에 더하기 어, 더하기 로그 얼마? 십에 마, 십에 아이고 십에 마이너스 육 점 육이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럼 이제 이거 계산하면 되잖아. 요거는 이고요. 요거는 로그 이니까 빼기 하면 이렇게 되는 거네. 마이너스에 이 빼기 로그 삼, 그지? 마이너스 육 점 육. 이거 계산하면 나오는 거지 뭐. 이거 계산하니까, 어, 요거는 계산하면 사 점 구 나온다 라고 피에이치가 더 떨어진다라는 것을 찾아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야.
지금 두 개의 문제 중에서 구 번 문제의 풀이법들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다양한 방법들로 익혀서 연습을 하시지 않으면 뭐 십 번 문제 같은 경우에 그냥 따라만 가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리 어렵지 않지만 구 번 문제 풀이법은 정확하게 익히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하십시오. 아셨습니까? 수고하셨습니다.